라오스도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고물가 시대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한국 돈 10,000원이 이 라오스에서 과연 어느 정도의 가치를 나타내는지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이 한국 돈 10,000원은 라오스 화폐인 깁으로 약 17만 깁이 됩니다. 엄청 많아 보이죠? 이 17만 깁은 과연 어느 정도의 가치를 나타낼지 오늘 한번 여행자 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전에 소개해드렸던 겜뚜이, 네, 겜뚜이 식당 바로 옆쪽에 있는 이 진짜 로컬 덮밥집입니다. 약간 태국식이라고도 할 수 있고 라오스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아직 뭐가 좀 준비가 잘 안 된 느낌이네? 이렇게 해서 세 가지에 25,000깁, 네 가지면 뭐 3만 깁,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볍게 그냥 이렇게 아침을 먹게 됩니다. 그냥 먹을만 합니다. 저렴하다 보니까 여기 뭐 백인 여행객들 친구들도 많이 와서 먹는 모습도 보이고요. 간단하게 아침 때우기는 괜찮습니다. 따뜻합니다. 식욕을 돋굴 때는 이 고추간장 이렇게 살짝 뿌려서 식욕이 확 돕니다. 라오스의 뭐 패스트푸드 정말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요. 주문하자마자 반찬 2개에 2만 깁, 반찬 3개에 25,000, 4개에는 3만 깁. 네, 비싸져서 밥 양도 조금씩은 더 늘어납니다.
큰 거 먹고 드실 거예요?
타이 밀크티. 타이 밀크티가 좀 상당히 먹을만하죠. 네, 이 타이 밀크티 이 사이즈 가격은 똑같습니다. 컵 사이즈로 가격이 달라지는데 19,000깁이니까 이제 1,000원 조금 더 되는 거고, 이거는 15,000깁이니까 한 900원? 햄치즈 샌드위치. 파우다이노 10한 깁.
10,000 กีบ
주차비는 보통 요즘에 시장 근처 싼 곳은 뭐 5,000깁, 뭐 일반적으로는 요즘에는 다 이제 10,000깁, 뭐 어떤 곳은 2만 깁도 받고 15,000깁도 받고 합니다. 근데 보통 이제 10,000깁 정도 받는 것 같습니다. 한 600원, 700원 꼴 됩니다. 시간 제한은 크게 없어요. 마사지가 보통 9만 깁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1시간에 5,500원 꼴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마이딜 주변으로도 이렇게 발 마사지나 일반 마사지를 전문으로 하는 이 마사지 샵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현재 9만 깁대, 기본 9만 깁, 뭐 이것저것 오일 마사지 이런 건 좀 더 비싸지고요. 90분은 좀 더 비싸지고 뭐 이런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뭐 발을 씻어주기도 하니까요. 뭐 발냄새 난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참 오랜만에 마사지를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마사지를 마치고 1시간에 9만 깁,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팁을 1만 깁에서 2만 깁 정도 줍니다. 이렇게 해서 1인 11만 깁 정도 지출했습니다. 기를 받는 마사지가 있고 어쩔 때는 기를 뺏기는 마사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기를 주지도 받지도 않은 그냥 보통의 마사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스타벅스가 이 여행자 거리 캠콩에도 생겨서 오픈을 한 상황입니다. 스타벅스가 전 세계에서 가장 싼 곳 중에 한 곳이 바로 이 라오스니까요. 스타벅스를 즐기시는 분들은 한 번쯤 가깝다면 와서 드실만 한데요. 근데 한국에도 흔하게 있는 스타벅스를 굳이 라오스에서 또 즐기시기보다는 라오스에 오셨으면 라오스 커피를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패신욱 여기서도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라오스 볼라벤 고원 빡송 지역에서 또 생산된 커피를 쓰고 있기 때문에 라오스 진짜 커피를 드시고 싶으면 이런 곳도 괜찮습니다. 컵자이 아이스 모카인데 가격은 지금 4만 깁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많이 오른 편이죠. 네. 그리고 이제 최근 미시아라고 하죠. 버블티 이런 걸 많이 파는 곳인데 이게 라오스의 비엔티엔에 특히 어마어마하게 생겼습니다. 아이스크림 바닐라 콘. 이 아이스크림이 8,000깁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는 500원도 안 하는 거죠. 현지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먹습니다. 이런 버블티에 밀크티 이런 것들도 많이 팔리는데 저는 항상 이 가장 싼 이 아이스크림, 500원도 안 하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제 아이스크림인 것 같습니다. 컵자이. <laughs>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밀크 맛이 아우 아주 강해요. 네, 이런 미니밴으로 이렇게 픽업을 방비엥이나 루앙프라방 가는 편으로 이렇게 픽업을 해주는 거죠. 여행자 거리 내에서도 구할 수 있으니까요. 큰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기 바랍니다. 오시면 다 할 수 있어요, 솔직히. 15,000깁, 1,000원이 안 되는 금액, 한 900원 정도 되는 금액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파시는 분이 어디 갔냐?
15.
14 안릉하이드. 새콤달콤합니다. 네, 어느새 이제 노을이 지고 있는 오후 5시가 됐습니다. 메콩강 야시장은 거의 365일 다 문을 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6시 정도부터가 이제 피크 시간이 되겠습니다. 6시에서 저녁 8시까지가 피크 시간입니다. 화장실인데요. 화장실도 3,000깁, 예전에는 2,000깁이었는데 이제 3,000깁으로 오른 느낌입니다.
요즘에 패키지 여행을 오시는 분들도 버스로 여기 근처에 내려주시면 이쪽에서 막 관광을 하는, 상점에 관광을 하는 모습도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들 옷도 이제 뭐 55,000깁씩, 예, 좀 작은 건 35,000깁, 네, 이런 건 뭐 3만 깁, 이런 선입니다. 이건 또 갈수록 더 싸지네. 25,000깁. 티셔츠 뭐 성인용, 남성, 여성용도 35,000깁대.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뭐 2,000원 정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저렴하게 팔고 있긴 하네요.
한국어 세탁.
한국어 세탁은 뭐야? 제시. 대부분이 여기에서 파는 것들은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렴하기는 한데 퀄리티는 뭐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네, 이런 다양한 옷들도, 와, 화려하다, 화려해. 이런 옷들도 있나? ສະບາຍດີ. 아니 타오다이와?
ตัวนี้ 75,000
75,000. ໂຕນີ້대 ໂຕນີ້ 시카우.
ตัวนี้ 85
85. 예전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 그렇지만 그 원화로 따지면은 거의 절반 가격이기 때문에 85,000깁이면은 한 4,700, 800원? 거의 뭐 5,000원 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메콩강의 노을이 지는 모습입니다. 이 아름다운 모습이 건기의 또 핵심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여기 뭐 아마리 호텔이라고 합니다. 아마리 호텔, 뭐 비엔티엔 이렇게 하는데 곧 뭐 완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앞쪽으로도 이렇게 이 폐건물 같은 이곳 주변으로도 나름 분위기가 있는 작은 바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게 있고, 이게 신기한지 이렇게 <laughs> 찍고 계신 모습들이에요. 참 뭐 나름 분위기가 좋습니다. 저녁 때 되면은 이런 전망이 펼쳐지는 거죠. 이렇게 이 건너편은 바로 태국 타보입니다. 저녁 이 시간대에 참 5시, 6시, 7시 이때가 가장 좋은 시기가 아닌가 합니다. 네, 뭐 팟타이, 그 다음에 돼지고기, 뭐 구이 이렇게 해서 가벼운 저녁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팟타이라고 시켰는데 팟타이가 아닌 팟타이가 나왔네요. 팔라온가? 카우푼에 이렇게 같이 싸서 밥을 한 숟가락이라도 먹어줘야 됩니다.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밥을 안 먹으면 마무리가 안 돼요. 송센 한
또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또 야시장입니다. 네, 야시장 물가도 뭐 조금씩은 다 상승한 느낌이에요. 여기 계시는구나, 불쇼. <laughs> 샤인머스켓인가? 이것도 팔고 있네. 16만 깁, 1kg에 16만 깁에 샤인머스켓을 팔고 있고, 탕후루도 있네. 탕후루 25,000깁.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아니면 양.
ອັນນີ້ຂະໜົມບ້າບິນ ອັນໜຶ່ງ 13 ສອງອັນລະ 25
아니 타우다이노 살리데 13. 오케이, 송한 하이드. 네, 뭐 옥수수로 만든 일종의 풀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그걸 잘라서 주시는구나. 생긴 건 아주 맛있게 생겼어요.
ມັນ ມື້ນີ້ບໍ່ໄດ້ເຮັດເປີ ມື້ນີ້ເຮັດມັນສາລີກັບຂ້າວ
맛있다.
มันสาลีมะพร้าวอันนี้มันอย่างนี้ล่ะ
옥수수가 고소하면서 식감이 톡톡 터지는 게 아주 좋습니다. ສະບາຍດີ. 깔렘 막파오와? 깔렘 막파오.
ช็อกโกแลต
퍼사이 거다이.
กระดิน
투아딘 노이능더.
ขอบใจ
에이, 겁자이. 네, 이 아이스크림이 낮에 먹었던 바닐라 아이스크림과는 또 차이가 있어요. 코코넛 아이스크림은 바닐라와 또 맛이 다릅니다. 전혀 다릅니다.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지만 풍부한 맛이라고 할까요? 뭐 그런 맛이 조금 나고 있습니다. 저기 이제 비엔티엔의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뭐 슈가와 이쪽 크라켄 카페, 이 뒤쪽으로는 또 TIT 뭐 이런 카페들이 있고요. 이 건너편에 고기, 한국 체인점인 고기가 이렇게 있는 이쪽이 이제 저녁 때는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고요. 현지인들이 많이 와서 먹고 즐기는 모습입니다. 네, 이상으로 참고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오스 좋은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